사람들은 타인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요. 내가 뭘 하든 무슨 성과를 내든 내가 어떤 일을 하든 내가 알리지 않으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. 내가 알리지 않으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. 이렇게 타인한테 별로 관심 없는데 인간이 공공기관, 공조직, 부서 이런 안 그래도 딱딱하고 재미없는 부서의 일을 과연 국민들이, 사람들이, 다른 기관들이 관심이 있을까요? 없어요. 우리가 소방서에서 아무리 뭘 잘한다 그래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지금처럼 그 충북본부에 있는 그 소방맨 한 분 계시죠. 소방오빠인가? 그분처럼 정말 엽기적이고 정말 웃긴 사람이 있지 않은 이상은 쉽지 않습니다. 공조직에서 사람들의 관심을 일으키고 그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알려야 됩니다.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우리는 세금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고 국민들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건 기본이고 그것을 알리지 않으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거죠.